딥시크 개미털기가 종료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자산시장의 급등 랠리가 곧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증시, 코인 시장 구분 없이 everything 랠리가 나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근거에는 이번 딥시크 쇼크로 인해서 개미들을 크게 털었다. 증시 과열을 어느 정도 시켰다. 1999년과 같이 5에서 10% 내외의 급락 조정 다수 발생할 것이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이러한 조정이 일단 한 차례 끝났다. 이제 나갈 차례다. 그리고 또한 실적 랠리를 기반으로 버블 랠리로 전환될 수 있는 그 국면이 이제 나올 것이다. 여기에 이제 강한 유동성이 더해질 건데요. 자, FOMC 이후로 시장은 올해 두 차례의 금리 인하를 전망하고 있다. 원래 네 번이었는데 이게 두 번으로 준 거죠. 하지만 파월이 어느 정도 비둘기화 되고 있다. 그리고 사람은 적응의 동물, 결국 트럼프에 적응하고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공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다. 그리고 18년도와 같이 예상은 금리 인하가 없거나 적지만 실제 2025년이 지나 보면 두 번이 아니라 세 번, 네 번 나올 것이다. 이런 강한 유동성과 지금 현재 강하게 반전하고 있는 미국 경기, 이 유동성이 경기를 밀어 올리면서 강한 실적 랠리가 버블 랠리로 바뀌는 그런 국면이 연출될 것인데요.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이제 실적 시즌인데 실적은 유지가 될 겁니다. 이번 애플도 그랬고 특히 빅테크들 경쟁력, 영업이익률에서 좋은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 이런 유지되는 실적을 기반으로 valuation이 안정적이에요. 어느 정도 높은 수준이긴 하지만 아주 비싸지 않다. 왜냐? 실적이 올라가니까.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현재 강세가 나올 수 있는 국면이다. 분명 강한 상승 랠리를 우리가 준비할 필요는 있다. 자, 딥시크 폭락 쇼크, 이러한 급락, 굉장히 의도적인 급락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굉장히 제가 시장에서 자주 봐왔던 그런 형태였고요. 이 전체에 대한 조정으로 크게 빠질 것이 아니라 단일 파동 상승에 대한 조정이다. 조정 마무리 가능성을 말씀드렸고 증시는 급반등 가능성이 있다. 결국 기존에 말씀드렸던 S&P 500, 기존에 이런 100일 이평선을 하향하거나 근처에 인접하는 구간, 실적 장세에서는 이런 구간이 항상 매수 구간이 되었는데 이번 딥시크 폭락으로 인해서 그 부근까지 왔다. 즉 매우 좋은 매수의 기회였다는 거죠. 결국 준비한 사람들에게는 이번 폭락은 매우 좋은 매수 기회가 되었다. 그리고 지금 유동성의 근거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물가가 일단 안정적이라는 부분, 그리고 특히 주거비를 제외하면은 현재 CPI 1.9%에 불과합니다. 2.9가 아니라 주거비 착시 제외했을 때 1.9%다. 그리고 고용 또한 현재 급격한 과열은 없다. 고용은 완만한 개선이 예상이 되고 반면 물가는 안정세를 유지할 것이다. 이 이야기는 유동성의 근거가 되는 그런 장세를 말하고요. 금리 안정 시 보통 강한 주가 랠리가 나왔어요. 이것은 버블 랠리, 실적 랠리 구간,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overshooting 구간에서 나타나는 증시 특성이다. 금리가 발작하는 구간에 급락 조정이 나왔고요. 딥시크 쇼크와 같이. 하지만 그 외 금리가 안정되는 구간에서는 강한 주가 랠리가 나온다. 이게 현재 장세의 특성이다. 이렇단 얘기는 안정적인 금리를 기반으로 해서 성장주와 코인 시장 위주의 급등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결국 현재 핵심은 미 증시의 실적 기반, 이에 플러스 호전되는 경기, 여기에 그 경기를 밀어 올리는 유동성, 이것이 자산시장의 overshooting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메커니즘이 된다. 이것이 25년에 나오는 것이고요. 이미 시작이 됐다. 딥시크 쇼크 이후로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이런 빅테크나 성장주, 자, 영업이익, 상승률, 마소, 엔비디아, ASML, 램 리서치 계속 그냥 우상향 랠리를 이어오고 있고요. 그것은 2025년 이 빨간색 예상치 25년도에도 26년도에도 이어지는 추세다. 그리고 이 초록색 영업이익률, 물론 다소 꺾이는 구간은 있었지만 다시 재반전. 이것은 시장에서의 이 회사의 경쟁력이 다시 재가동되는 그런 시점을 말합니다. ASML, 램 리서치, 마소 등락은 있지만 유지되거나 재상승하거나 여전히 성장주 빅테크 위주의 높은 투자 매력도를 가진 미국 시장이다. 엔비디아, 성장주 섹터 모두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테슬라, 팔란티어, 브로드컴 마찬가지다. 자, 실적이 많이 올랐죠. 23, 24 그리고 25년인데 그동안 오른 주가가 꽤 돼요. 상승률이 꽤 된단 말이죠. 하지만 PER, valuation, 싸냐 비싸냐의 측면을 나타내는 이 PER, 물론 높을 때도 있고 낮을 때도 있다. 높아질 때도 있고 낮아질 때도 있다. 등락을 하지만 결국 지금 그 PER의 움직임은 수평으로 가고 있다. 이 얘기가 뭘 의미하냐면 valuation은 비싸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 주가가 오르더라도 실적이 올라가니까 valuation은 유지가 되는 것이다. PER의 개념이 뭐냐면 실적에 주가가 몇 배로 평가받고 있느냐, 즉 실적 대비 얼마나 싸냐 비싸냐의 개념인데, 주가가 올라가도 분자가 올라가도 실적이 올라가면 똑같이 올라가면 분자 분모가 똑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PER은 똑같다. 실적은 그대로인데 주가만 올라가면 PER이 올라가겠죠.
이런 구간입니다. 하지만 지금 PER이 내려가는 이유가 뭘까? 실적이 올라가기 때문이다. 오히려 주가 상승보다 실적의 상승 속도가 더 가파르기 때문에 오히려 valuation은 유지되거나 더 싸지고 있다. 이제 남은 것은 뭐냐면 이 실적 기반을 바탕으로 한 overshooting 장세다. Overshooting 지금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 PBR 0.85배이다. 싼 구간인데요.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국내 시장, 국내 기업들의 이익 추정치는 다소 하향 중, 그리고 미국 시장의 추정치는 다소 상승 중. 즉 미국 기업들은 실적 증가가 예상이 되고 국내 기업들은 실적 하향이 예상이 되는데, 국내 증시는 전 세계 어느 국가를 갖다 대든지 제일 싸다. Valuation 측면에서 제일 싼 나라가 돼버렸고요. 반면 이익 상승의 모멘텀은 비교적 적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HBM, 메모리 반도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이 2개사 시총 1, 2위에 2025년 실적이 중요해진다는 거예요. 물론 코스피는 환율의 하락, 이걸로 인해서 외국인 유입 효과 상승한다. 하지만 얼마나 상승할지는 이 반도체 2개사 이 두 개 회사의 HBM 관련 모멘텀에 달렸다. 자, 그리고 낮아 안정되는 물가, 과열 없는 고용, 유동성 장세는 성장주에 좋다는 말씀을 드렸죠. 이것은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에도 해당이 된다. 2025년 코스닥 시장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현재 S&P 500의 어닝 일드, 그리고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 이게 지금 똑같아졌는데요. 어닝 일드가 뭐냐면 S&P 500 PER을 1로 나눈 것, 즉 1의 PER 역수이다. 지금 S&P 500 PER이 21.6배인데요. 1 나누기 21.6% 하면은 4.6%입니다. 어떻게 보면 현재 S&P 500이 가진 투자 매력도, 예상 기대 수익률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4.6%죠. 국채와 현재 똑같다. 즉 투자 매력도 측면에서 미국 증시와 국채금리가 유사한 국면에 들어섰다는 거죠. 자, 이런 구간에서는 뭐가 중요해지냐면 valuation이 중요해진다. 싼 것이 보기 좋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국내 증시와 같이 싼 국면에서는 이런 일드 갭이 작아지는 구간, 저 valuation, 낮은 가치로 인한 수혜를 볼 수 있다. 코스피 매력도가 채권 매력도보다 높은 상태라는 거죠. 지금 2025년 국내 증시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나스닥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현재 자, 이러한 딥시크 폭락으로 인해서 개미털기가 한 차례 나왔습니다. 여기서 개미들 많이 털렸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 나스닥도 마찬가지다. 강한 장세가 나갈 수 있는 그런 2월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투자 전략 잘 짜시고 좋은 종목을 선택했을 때 수익률 차이는 크게 벌어질 수 있다.